KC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B 초대석 진행을 맡은 송희선 알로이시아입니다. 오늘 KCB 초대석에는 지난 5월 27일 종신 부제품을 받으신 브루클린 교구 소속 성 유진길 한인성당 박윤성 리차드 부제님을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박윤성 리차드 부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성유진길 한인성당의 종신부제인 박윤성 리차드 부제입니다.
네, 부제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종신 부제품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간단히 부제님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1975년도에 이제 어렸을 때 이민 와서 가족이랑 이민 와서 94년도에 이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브루클린 성당에 다니면서 2000년부터 청소년 분과장 맡았고요.
네.
그래서 그 후로 이제 사목회 총무도 맡았고, 그래서 이제 금년 5월 27일 날 5년 후 걸려서 부제 서품을 받았습니다.
네. 지난 2020년 팬데믹 중에 뉴욕 교구에서는 세 분이 종신 부제품을 받으시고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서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그때 종신 부제에 대해 설명해 주셨지만 다시 한번 종신 부제 제도가 어떤 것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이 종신 부제 제도는 왜 필요하며 어느 지역에 있는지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 아시다시피 사도행전 6장에 이제 그 첫 부제들이 이제 등장하잖아요.
네.
이제 과부들이랑 고아들을 이제 그 관리하기 위해서 그 신자들이 그 뽑았는데, 이제 그 후로 그 313년 그 컨스탄틴 황제가 박해를 그 끝나기 전까지 역할이 좀 많이 했었어요. 그 특히 주교님들하고 계속 이제 일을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 13년 이후로 이제 성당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주교님들이 신부님들을 이제 성당에다 다 이렇게 앉혀놓고 역할을 이제 많이 했어요. 이제 뭐 성체나 이제 미사를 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점점점 그 부제의 역할이 이제 좀 이렇게 줄어들다가 거의 없어질 뻔했습니다.
네.
바티칸 공의회에서 다시 이거를 부제 제도를 부활시켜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1968년도 봄에 미국 주교회에서 바티칸에 신청을 하고 그 해 가을에서 이제 바티칸에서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 제도를 그때 만들어서 1971년도에 첫 그 종신부제가 탄생하죠. 430명 이 첫 종신부제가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에 한 4만 7천 명 종신부제가 있고요. 미국에서는 한 17,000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근데 이제 97%가 북미주하고 유럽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 거의 그 미국하고 뭐 캐나다, 유럽 빼면은 종신부제가 없죠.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신도 생활을 하시다가 아, 나는 종신부제가 되어야겠다, 종신부제가 되고 싶다라는 하느님의 성소는 언제 어떻게 받으셨나요? 지금까지와는 다른 그런 운명을 바꿀 만한 어떤 계기나 사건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뭐 특별한 사건은 한 사건이라고 이제 그런 계기는 없었고요. 근데 제가 94년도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저 와이프를 만나서 이제 성당에서 결혼하려면은 이제 세례를 받으라고 해서 이제 받았는데 그 결혼하기 전부터 와이프를 만나기 전부터 제가 누가 부르는 것 같더라고.
네.
속에 이렇게 좀 허전함도 있고 계속 이렇게 교회나 성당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네.
저희들은 이제 저희 가족이 무종교였거든요.
네.
그래서 가고 싶어 해서 이제 직장 동료가 자기 개신교 신자인데 한번 가보자 그래서 거기 갔는데 몇 번 갔는데 뭐 그렇게 그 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와이프를 만나서 이제 성당에 들어오게 됐는데, 그리고 이제 성당 들어와서 2000년부터 이제 청소년 분과장을 맡았습니다.
네.
네, 그때도 이제 자매님이 이제 저보고 뭐 저 그때도 잘 몰라 뭐 캐톨릭 신자 된 지가 한 뭐 5, 6년밖에 안 됐었는데 아는 것도 없고 그랬는데 이제 하라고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주님이 부르심이라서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렇게 깊게 이렇게 오래 생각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했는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그 사목회 총무를 이제 그 끝나고 특별한 사목 안 했어요.
네.
그냥 이제 성당만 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어느 날 그 성서 회장님이 저보고 이제 부제 될 생각이 있냐고 아무튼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또 이제 또 주님이 또 부르시는구나 해서 그래서 좀 기도도 하고 신부님도 이제 하고 의논하고 뭐 가족들하고 의논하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평신도로서 본당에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제 부제 직분을 생각하셨다는 그 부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종신 부제직을 위해 선발되는 과정이나 공부가 어렵다고 하는데 특별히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네, 뭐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제가 대학교 졸업한 지가 한 30년 넘었어요. 지금 이제 5년 전이니까요. 한 30년 됐는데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하니까는 좀 힘들었고요. 이게 석사학위라서 이제 뭐 일주일에 이제 밤에 7시부터 9시 반 월요일부터 수요일 이렇게 두 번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시간이 힘들었고 이제 직장 끝나고 또 저 가니까는 이제 좀 피곤도 하고 어떤 때는 졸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좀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직장도 있고 가족도 있고 이제 공부도 해야 되니까 이게 좀 힘들었습니다. 시간 배분하는 게 이제 주말에밖에 시간이 없는데 주말에는 또 이제 가족이라도 또 가족이나 뭐 저희 그 뭐 아내랑 같이 또 시간도 보내야 되고 또 일요일 날은 성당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
네. 네.
예.
늦은 나이에 직장 생활 하시면서 또 그 어려운 신학 석사학위 과정을 준비하신 부제님 그 용기나 그 노력이 아마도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 마음과 결심이 아니었다면 오늘의 부제님은 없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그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부제품을 받으셨는데 서품식 당일과 또 첫 미사 봉헌 때의 소감과 느낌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네. 저랑 같이 서품 받은 그 부제들이 한 20명, 19명이거든요. 저랑 합쳐서 20명인데 이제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뭐 5년 동안 같이 시간 지내고 공부하고 피정 가고 뭐 기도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실감은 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뭐 그냥 생각으로만 아, 이제 부제 되는구나, 부제 되는구나 했는데 이제 그냥 서품식 날에 딱 가니까는 이제 딱 이제 기분이 <laughs> 달라지고 네, 이제 주교님도 와서 이제 그 뭐 안수하고 저희 손잡고 다 이제 한 명 한 명씩 다 기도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바닥에 이제 거기 누워서 부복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 해서 이제 주교님한테 순종한다고 그런 의미를 이제 하는 건데 거기 이제 누워서 대부분 저 뭐 이렇게 우는 저기 친구도 있었고 저도 뭐 굉장히 이렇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때 울지는 않았는데 꾹 참았습니다.
네.
그때도.
네. 부제님께서는 앞으로 어떤 사목을 하시고 싶으신지 계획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희 성당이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제 브루클린에는 한인타운도 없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저희도 예전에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뭐 학생들도 많았고 한 6, 70명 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주일학교 선생님도 많았고 대학생들. 근데 이제 다 졸업하고 나서 지금은 학생들이 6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새로 이제 이민자들도 안 들어오고 뭐 새로 이사 오는 분들도 없고 그래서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제 청년들이 아직도 브루클린에 좀 많이 살고 있습니다.
네.
저랑 같이 이제 주일학교 공부 제가 공부 가리키고 공부 이제 뭐 그 주일학교 선생님도 아직도 이제 브루클린에 있는데 그 청년들을 이제 제가 좀 끌어모으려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그 미사 때 이제 한국말로 하니까는 친구 대부분들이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자란 친구들이라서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제가 이제 복음서도 한국말로 하고 영어도 하고 그러니까 강론도 한국말하고 영어로 하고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그 친구들을 좀 청년들을 이제 다시 우리 성당에 나오기 위해서 좀 활성화하려고 이렇게 계획 중입니다.
네.
그래서 9월 달부터 이제 시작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신부님께서 이제 매월 셋째 주 그렇게 하시라고 해서 이제 뭐 나오기 시작하면은 좀 어느 정도 나오면은 이제 그 친구 데리고 가서 뭐 피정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좀 프로그램도 하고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각 본당마다 청소년 사목 또 청년 사목이 가장 절실한 이때에 이중 언어를 하시는 부제님의 역할이 크리라 생각합니다.
예. 예.
또 이제 부제님 앞으로의 그 청소년 사목을 위해서 많은 기도와 또 본당 신자들의 협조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지난번 유학 교구 세 분 종신 부제님들의 인터뷰를 보시고 어느 분께서 한국에서 종신 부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댓글로 질문을 해주셨어요. 부제님께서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국뿐 아니라 이곳 미주에서 종신 부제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한국에서는 뭐 잘 모르는데 제가 그냥 좀 인터넷으로 보고 제가 뭐 직접 교구에 한국에 있는 교구에는 전화 연락을 안 했는데 보니까는 2020년에 나온 뉴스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한국 주교회에서는 그 부제, 종신부제 그 제도를 도입 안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제 생각에서 개인적으로 생각은 이제 신부님들이 많이 계셔서 혹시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래서 아직 그 없고요.
네. 네.
아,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제 각 교구마다 약간 그 저기 qualification이라고나 그게 좀 다른데 미국에서는 교구마다 그 저기 저 그 담당자가 있습니다. 예.
네.
성소 후원이 아니고 저 부제 담당하는 분이 있어서 저 예를 들어서 브루클린 교구는 35살 이제 그러니까 최소 35살 돼야 되고 그리고 보통 아이들이 어리면은 그 권유를 안 합니다.
네. 네.
그 가정이 중요하니까 예.
아, 네.
너무 부재돼 가지고 하면 이제 가정이나 그 아내한테 소홀할까봐 좀 아이들이 크고 난 다음에 좀 하라고. 그래서 아마 평균 나이가 저랑 같이 졸업한 서품 받은 그 부제들이 아마 한 50대 중후반이었어요. 그죠? 그 정도 되면 아이들 다 크고 직장도 좀 어느 정도 안정되고 그러니까 이제 좀 이제 공부나 이제 성당에 하는 일을 좀 더 시간을 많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은 각 교구의 종신부제 담당자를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쉽게도 한국에는 아직 부제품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에서는 여러 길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각 본당의 부제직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담당자를 찾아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바쁘신 중에도 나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제님.
감사합니다.
예. 종신 부제직분은 세상과 교회, 그리고 평신도와 교회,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이웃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부제님의 부제직 수행에 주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